여기는 경기도 여주시 점동면 삼암리고요. 청미천입니다. 그러니까 안성 장호원을 거쳐서 내려오는 청미천인데요. 이 청미천에 남한강에 거의 잇닿아 있는 가장 최근접된 그 남한강 근처의 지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삼암리교고요. 여기 온 삼암리교에 온 이유는 모래가, 제가 손을 뻗쳐 볼게요. 여기까지 모래가 있었는데요. 이만큼 빠졌습니다. 빠졌는데 이게 4대강 때문에 빠진 거예요. 바로 여주에는 3,500만 세제곱의 땅 밑에 어마어마한 양의 강 바닥에 모래를 준설했죠. 그 강바닥에 모래를 다 준설하니까 땅이 밑빠진 것처럼 지천에서 모래가 쏠려 내려오게 됩니다. 이 쏠려 내려가는 현상이 바로 이 구체적 현상인데요. 그래서 여주에는 5개의 교각이 무너지기도 했습니다. 근데 무너지기도 했는데 그런 현상과 거의 똑같은 겁니다. 모래가 이렇게 점점 점점 빠졌죠. 근데 어떻게 해서 빠진 걸 보여드리냐면 지금 여기 바닥서부터 어때요? 이 바닥에 물이 쫄아들었을 때 지저분한 이 강, 물 위에 있는 지저분한 것들이 이렇게 닿으면서 이것이 여기를 색깔을 변하게 되는 겁니다. 색깔이 계속 변하게 되죠. 이것은 나무의 나이테처럼 계속적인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 변화를 보여주고 있죠. 보여주는데요. 요 구체적 쭉쭉쭉 올라가 오시면 보시면 여기 보여요. 정확하게 흙이 보이죠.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이거는 이 비가 와서 큰 물이 흘러갈 때는 이런 현상이 절대 없어요. 물이 이렇게 쫄아들었을 때, 물이 아주 적었을 때 그 위에 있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러한, 바로 보여드릴게요. 요러한 어떤 밑에 침전물들이 있을 때 이게 요렇게 색깔이 묻어서 나타난 현상이에요. 절대 물이 흘러갈 때는 이런 게 없어요. 빗물이 있을 때는 비가 많이 오게 되면 이렇게 요게 이제 이렇게 발라지는 거예요. 이렇게 나이테가 이렇게 형성되는 거죠. 그러면 물이 가장 적을 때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물이 어땠다? 많을 때가 아니죠. 물이 많을 때는 쓸려 내려가는 거죠. 물이 가장 적을 때 요 점토질이, 그럼 옛날에 물이 제일 적을 때 바로 이 높이였다는 거예요.
얼마나 빠졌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죠. 여기서부터죠.
그러니까 얼마나?
2m죠.
거의 2m.
2m.
2m 정도.
큰 문제는 4대강 사업한 이후에 올해 가뭄이 있었지만 청미천이 완전히 바닥을 드러낸 건 올해가 처음입니다.
가뭄 때문에.
네, 가뭄인데 그 가뭄을 가장 가중화시킨 거는 4대강 사업입니다. 4대강 때문에 이 청미천 이거는 가뭄이 아주 심해진 거예요.
4대강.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3,500만 세제곱 입방미터의 모래를 빼내니까 그 다음에 지천으로부터 모래가 쓸려 내려가는 건데 이건 이 이유 때문에 그래요. 보시다시피 여기 보세요. 여기 보면 모래를 계속 파내는 거예요. 본촌에서.
예.
본촌 잘 보세요. 본촌에서 모래를 퍼내니까 여기에 모래가 쓸려 내려간대요. 똑같아요. 이렇게 쓸려 내려간대요. 보세요. 이렇게. 보세요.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이거예요. 쓸려 내려가니까 모래가 요렇게 쓸려 내려가는 데가 이게 청미천이에요. 본촌을 모래를 이렇게 쌓아서 저기 이제 곧 볼 것 이렇게 쌓아 올렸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쓸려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4대강 사업으로 준설을 하고 나니까 역행침식으로 다 빨려갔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지금 가뭄이 왜 심해졌냐면, 자, 모래를 파자마자 어때요?
근데 왜 가뭄이 왜?
젖은 모래가 나오잖아요. 모래는 이렇게 물을 머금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쓸려 내려가니까 여기 모래가 물이 없는 거예요. 그 주변에 있는 물을 빨아들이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또 쓸려 내려가니까 비가 오면 어때요? 빠르게 물이 빠져나가죠. 물이 머물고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죠. 그리고 물이 머물고 있는 모래자갈이 다 사라져 버리니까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지하수가 급격히 고갈되는 겁니다. 4대강 때문에 이러한 그 가뭄이 엄청나게 심해진 거죠.
근데 여기 지금 물이 전혀 흐르지 않네요?
네, 전혀 흐르지 않아요.
근데 왜 여기는 왜 물이 흐르지 않아요?
아니, 가뭄 때문에 그런 건데
아까 가뭄 때문에.
아니죠. 가뭄 때문에 물이 흘러.